항산화 물질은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산화 반응을 억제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화합물입니다. 항산화 지수는 ORAC라고도 불리며 음식의 항산화 능력을 수치로 나타낸 지표입니다. 음식에 얼마나 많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물질이지만 스트레스, 흡연 등으로 인해 과하게 생성될 수 있습니다. 과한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 질병 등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높은 항산화 지수를 가진 식품은 우리 몸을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하는 효과가 높다고 여겨집니다. 이러한 이유로 항산화 지수가 높은 식품을 먹는 것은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색깔의 과일과 채소가 일반적으로 높은 항산화 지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일, 채소에는 항산화 성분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색깔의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은 삼천에서 오천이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천에서 천오백 정도만 섭취하고 있습니다.